하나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11장, 마태복음 11장 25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부터 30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2015년 새해 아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2015년 새해에도 하나님 주시는 생명과 또 풍성한 복이 우리 한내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일에 분명한 목표와 계획이 없으면 귀중한 시간과 금전과 노력을 허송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에는 우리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예측 불가능한 일들이 많이 생겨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표가 분명하고 계획이 명확하면 이와 같은 우발적인 사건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거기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에게 다가온 새해를 맞이해서 어떻게 새해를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한 우리 마음의 태도 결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없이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새해를 맞이해서 어떠한 마음의 태도와 목표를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는 것을 새해의 목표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냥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재림이 심히 가까운 이때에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져서 우리 주님 앞에 칭찬받고 영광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도록 노력하는 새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의 뿌리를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그 발걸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없으면 그 사람은 이미 부정하고 부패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협작꾼, 공갈배, 몰입배 이런 정신으로 인생을 살게 되기 때문에 벌써 그 사람은 사람이기 전에 짐승으로 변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버림받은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발걸음마다 기도하면서 말씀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 인격의 기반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 위에 가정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가정은 무너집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가정의 말씀이 사라지고 제멋대로 살면 그 가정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 개인의 삶의 터전이 되고 우리 사회와 국가 번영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발걸음으로 인생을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새해에는 성경을 부지런히 읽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 성경을 연구하는 공부하는 이유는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성경을 읽고 연구하는 것을 단순히 영적인 유희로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읽고 많이 배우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능력인 것입니다. 2015년도에는 말씀에 더욱 붙들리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새해 첫 주간부터 새벽기도에 성경 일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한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새해 새벽기도에 참여해서 성경을 부지런히 읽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큐티를 생활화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삶이 언제나 말씀의 이끌림이 받고 다윗의 고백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에 발의 등이 되고 길의 빛이 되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새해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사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간암, 위암, 췌장암보다 더 무서운 것은 인본주의라는 암입니다. 인본주의에 빠지면 내 영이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서서히 죽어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홀연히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고 흑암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본주의라는 암에 걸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중심으로 자기의 실력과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힘으로 살아보겠다는 이것은 좋은 것 같이 보이겠지만은 실제는 믿음으로 사는 삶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못 믿기 때문에 맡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업어서 인생을 살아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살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께 업혀서 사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속에 그렇게 할 믿음이 생겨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기도함으로써 믿음의 밭이 준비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준비됩니까? 적어도 하루에 성경 5페이지 이상은 읽고 하루 최소한도 1시간 이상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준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에 믿을 수 있는 밭이 준비되면 그 다음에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은혜로 살아야지 인생을 그저 육신의 땀만 흘리면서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천지와 만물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당신이 친히 지어 놓으시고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누리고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친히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갖은 고생을 다하시면서 다 이루어 놓으시고 오직 믿음으로 은혜로 받아서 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도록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성경은 오늘 말씀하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짐을 지시고 우리는 쉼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한다 함과 같다 말씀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2015년도 우리의 모든 삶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예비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내어 맡기고 주님의 멍에 밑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멍에를 걸머지고 우리는 모든 짐을, 우리의 모든 짐을 주님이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 멍에는 주님의 목에 걸려 있고 우리는 그 멍에 밑에 들어가면 우리 목에는 멍에가 걸려 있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도 웃고 평안하고 기쁘게 인생을 산다. 웬일일까? 의아해합니다. 예수님은 눈에 안 보이니까 실제 짐은 예수님이 짊어지고 우리는 그 멍에 밑에 들어가서 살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의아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모든 것을 의지하고 주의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도록 기도와 믿음으로 살아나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심으로 우리는 쉽고 가볍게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크게 신세지고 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것 주께 맡기고 우리는 주님의 멍에 아래 내려가서 쉼을 얻고 하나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새해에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살겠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은 바쁜 순서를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선순위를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되어야 할 일이 있고 나중에 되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쁜 순서를 따라 사는 사람은 항상 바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선순위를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해야 할 일이 있고 나중에 해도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 순서가 바뀌면 모든 삶이 다 혼란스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할 일 먼저 하고 나중 할 일 나중에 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된 한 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출세할까? 어떻게 즐거움을 누릴까? 이런 것들에만 우리가 관심을 가집니다마는, 그러나 현재의 삶은 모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이 땅의 모든 형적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시대에 세계를 제패했던 바벨론의 위대한 문화가 지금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앗수르의 문화는 어디에 있습니까? 세계를 정복했던 로마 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남은 잿더미밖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희 인생이 무엇이냐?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니라. 그러므로 인간의 성취라고 하는 것은 다 아침 안개와 같고 모래성과 같은 것입니다. 순식간에 세월이 흘러감으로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원히 있을 영생을 위해서 우리는 먼저 일하는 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없어질 것은 친히 돌봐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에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그저 가정에 와서 밥이나 먹고 잡담이나 하다가 잠이나 자다가 또 아침에 일어나서 직장으로 나가는 곳이 되지 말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반드시 가정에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리고 함께 모여서 적어도 30분 동안 기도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들의 관심사에 대한 의심나는 것에 대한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대한 관심을 집중시키는 것을 제일 먼저 하고 난 다음에 공부도 하고 가사도 돌보고 사업도 하고 이렇게 해야 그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가장 중심의 관심사가 하나님을 먼저 섬기는 데 있어야 되고, 직장에서도 먼저 해야 할 일은 먼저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을 먼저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토론을 하고 그리고 하루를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주일은 하나님과 함께 가족과 함께 지내도록 반드시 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엿새 동안 일하고 일회째는 하나님이 쉬게 하셨습니다. 일회째도 쉬지 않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많은 일을 하고 어떻게 건강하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도 엿새 동안 일하시고 일회째는 쉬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 날은 주님께서 그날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인을 섬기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은 반드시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미를 드리고 또 한 주일을 살아나갈 수 있는 힘과 은혜를 받고 난 후에 우리의 가정으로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일은 어찌하든지 하나님과 함께 가족과 함께 지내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사를 알면 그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사를 돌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사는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그를 찍고 피를 흘리게 하셔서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사입니다. 하나님은 미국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요, 소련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요, 세상의 어떤 강대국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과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질 것을 압니다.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땅이 열렬한 불에 녹아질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없어질 것에 대해서 최대의 관심을 기울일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 대해서 최대의 관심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에 관해서 하나님은 최대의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혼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하나님은 크게 기뻐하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은 내 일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은 내 일을 책임져 주신다.
여러분, 베드로가 배를 주님께 빌려주어서 예수님께서 복음 전가하도록 협조했습니다. 베드로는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들이고 자기의 배를 들여서 주님이 하시는 일을 섬겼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를 다 쓰시고 난 다음에 손을 들고 수고했다, 고맙다, 안녕하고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아니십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의 배를 빌리셨으면 그 다음에 주님께서 베드로의 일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야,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라. 주님, 대낮에는 고기가 안 잡히는데요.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가서 그물을 던지리이다. 베드로가 주님과 함께 배를 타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가 잡혔습니다. 베드로는 너무 놀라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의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관심사의 일이 이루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년 새해에는 우리가 어찌하든지 하늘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이것을 시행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들을 축복해 주실 수 있는 이러한 조건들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새해에는 말씀 따라 살게 하소서. 새해에는 하나님 의지하고 살게 하소서. 새해에는 우선순위를 따라 살게 하소서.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한번